김해 신공항과 연계한 경남도 내 광역 도로망이 대폭 확충됩니다. 오는 2020년까지 2조 원 넘게 투입돼 5개 노선이 새로 생기거나 확장됩니다. 이 소식은 윤주화 기자가 전합니다.
우선 신설 노선은 2개입니다. 남밀양 IC에서 진례 JC를 잇는 밀양에서 진례 간 고속도로 18.6km와 부산 신항에서 김해 간 고속도로 14.6km입니다. 남해고속도로 창원에서 진영까지 7.5km, 칠원에서 창원까지 12.4km 구간과 중앙고속도로 대동에서 김해공항 8.7km 구간 등 3개 노선은 4차로에서 8차로로 확장됩니다. 국토교통부의 고속도로 건설 5개년 계획에 포함된 이들 노선에 오는 2020년까지 모두 2조 1,400억 원이 투입됩니다. 지난해 6월 김해 신공항 건설이 확정된 뒤 후속 대책으로 건의한 연계 도로교통망이 대부분 반영된 것으로 대구나 밀양 등 영남권에서 김해공항이나 부산 신항으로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남권의 신공항 접근성이 아주 높아졌다. 그리고 특히 부산 신항을 연결하는 물류 이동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될 것이다.
경상남도는 또 다른 신공항 연계 교통망으로 동대구와 밀양, 김해공항을 잇는 KTX 고속철도 사업도 지속적으로 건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업비 3조 3천억 원의 대형 사업인 만큼 국토부는 중장기 계획으로 검토하겠다는 복안인데 조기 반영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